그 오시기 전에 정말로 우리 훌륭한 찬조 연설자분 한 분 모셨습니다. 한번 기대하셔도 좋을 텐데요. 정말 우리 이재명 후보, 우리 진짜 대한민국 함께 만들어보자라는 그런 마음으로 정말로 어려운 걸음 해주셨어요. 우리 김가연 배우님 잘 아시죠? 김가연 배우님 좋아하시죠? 우리 김가연 배우님 모시고 연설 큰 박수로 들어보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제가 국민학교 세대입니다. 국민학교 다닐 때 전교회장 선거에 나가기 위해서 연단에 서서 했던 거 이후로 지금 20 몇 년, 아니 20 몇 년도 아니군요. 굉장히 오랜만에 올라왔기 때문에 제가 일하는 연예인으로서가 아니고 오늘 여러분 앞에 국민의 한 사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어때요? 예쁩니까? 감사합니다. 오늘은 예쁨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1980년 5월 18일 날 저는 광주에 있었습니다. 제 광주는 고향입니다. 여러분 제 나이가 궁금하시죠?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는 1972년 올해로 54세입니다. 그건 놀라운 일이 아니에요. 54년 동안 대한민국의 국민으로 살아왔습니다. 그동안 얼마나 많은 일을 겪었겠어요. 많은 대통령을 보았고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1980년 5월 18일 날 저는 9살의 나이로 제가 겪지 말아야 할 일을 겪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계엄이 선포가 되었고 무고한 시민들이 희생이 되었습니다. 저는 앞으로 내가 살아가는 동안은 절대 계엄이 일어나지 않을 거라 그렇게 믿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작년 12월 3일 날 말도 안 되는 계엄이 선포되었습니다. 저는 제 경험을 말하고자 오늘 이 자리에 왔습니다. 1980년 5월 18일 날 저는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엄마가 밖에 나가서는 안 된다. 절대 나가면 안 된다. 그 말 하나에 2층 집 옥상에 올라가 동생과 노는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어느 날 동생이 열이 너무가 나서 엄마는 옆 동네에 있는 소아과로 아이를 데려가야만 했어요. 엄마가 예상하지 못했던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법원 앞을 지날 때 이런 광장 앞에서 하얀 천이 덮인 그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저는 처음에는 그것이 사람인지 몰랐습니다. 엄마는 너무나 당황하셨고 저의 손을 잡고 벽을 잡고 걸어라. 앞만 보고 걸어라. 절대 보아서는 안 된다. 엄마는 저에게 그렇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호기심 많은 9살 소녀는 곁눈질로 보았고 저는 무언가를 보았습니다. 그게 무엇이었을까요? 하얀 천 밖으로 나온 피가 묻고 흙이 묻은 발을 보았습니다. 이런 경험 누가 할 수 있습니까? 네! 많은 이들은 이런 말들을 못합니다. 당시에는 우리가 폭도다, 사태다, 이런 것들로 메모를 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얘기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도 또한 마찬가지였고요. 하지만 그분들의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민주주의는 발전을 했던 거고 우리가 평화롭게 발전하면서 살 수 있었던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12월 3일 이후로 마음을 어떻게 하시며 살았습니까? 단순히 그가 파면되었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아요. 저는 어제 사전투표를 하러 갔는데 한 청년이 그러더라고요. 너무 설렌다. 너무 설레. 내 이 한 표로 그를 작살낼 수 있다는 게 난 너무 설레. 그 청년의 말에 저는 정말 너무 기쁘고 아직도 우리나라의 모든 청년들에게는 갈라치기 따위는 허용되지 않는 민주주의가 살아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이재명 씨를 지지하는 이유는 그가 너무나도 잘해낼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이재명은 안 된다. 이재명은 안 돼. 왜 그럴까요? 그가 너무 잘할 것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막으려고 하는 겁니다. 그들은 우리를 가로막고 있는 기름막과 같은 존재입니다. 걷어도 다시 나오고 걷어도 다시 나오는 그런 기름막 같은 존재를 완벽하게 제거해 주시기를 저는 이재명 대표님께 정말 간곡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5분의 시간 동안 여러분들에게 해야 될 얘기는 정말 너무도 많은데 시간이 짧다라는 것밖에 안 느끼는데 올해 처음으로 내가 투표를 한다 하시는 분 있으십니까? 있으십니까? 하고 왔나요? 우리 젊은이들, 저는 지금 54세의 나이지만 아직도 리그 오브 레전드 롤플레이를 즐기는 사람입니다. 세대가 뭐가 중요합니까? 우리가 함께 하는 모든 이 세상에서는 저는 13살 소년과도 팀플레이를 해봤습니다. 그 친구가 저한테 그래 너 좀 잘하는데 너 몇 살이야 할 때 응! 난 48세야!
하지만 그 친구는 믿지 않았죠. 이게 뭐가 중요합니까? 여러분, 함께 만들어가는 세상입니다. 그 세상 이재명 씨가 만들어줄 것이라 저는 그래서 그를 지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우리 김가연 배우님께 정말로 마음을 담은 박수 보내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너무 잘 들었습니다.